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 차 부등식의 뜻과 일 차 부등식을 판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판별이 무슨 뜻이냐면 맞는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것을 판별이라고 하고요. 먼저 일 차 부등식이 무엇이냐면 부등식에서 우변에 있는 항을 좌변으로 이항하여 정리한 식이 이 네 가지 중 어느 하나의 꼴로 나타나는 부등식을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하고요. 여기에서 이항은 무슨 뜻이냐면 등식이나 부등식의 한 변에 있는 항을 부호를 바꾸어 다른 변으로 옮기는 것을 이항이라고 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x 더하기 이가 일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이 하나 있습니다. 이 부등식의 우변에 있는 일을 부호를 바꾸어 좌변으로 옮겨주도록 할게요. 일의 부호는 플러스입니다. 이렇게 부호가 없을 때에는 플러스를 생략한 것이에요. 그러면 자, 플러스를 마이너스로 바꿔서 왼쪽 좌변으로 옮겨주게 되면 이렇게 식이 바뀌고요. 자, 우리가 이항을 한다고 해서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아요. 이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우변은 우변에 있던 항을 왼쪽으로 다 옮겼으니까 남는 게 없죠. 그래서 영이 되는 것입니다. 자, 좌변을 정리해 주게 되면 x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다로 정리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우변에는 영만 있고 좌변에는 x가 있고 x의 가장 높은 차수가 일인 부등식을 일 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금 살펴본 내용 이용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일 차 부등식인 것은 동그라미표, 일 차 부등식이 아닌 것은 X표를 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일 번. 일 번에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사를 부호를 바꾸어 좌변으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이항이라고 한다고 했죠. 자, 그러면 자, 마이너스 사의 부호를 바꾸어 플러스 사로 어, 왼쪽 좌변으로 옮겨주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자, 이항한다고 부등호의 방향 안 바뀐다고 했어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자, 우변에 있던 항 모두 좌변으로 이항했으니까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변은 영이 되는 것이고요. 좌변 다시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칠이 영보다 작다가 되는 것이고요. 자, 우변에는 영만 있고 좌변에는 자, x의 부호는 상관이 없습니다. 좌변에 x가 있고 x의 가장 높은 차수가 일이네요. 그러면 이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번. 이 번도 우변에 있는 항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x 더하기 삼분의 이, 자, 이항하면 부호 바뀐다고 했죠. 마이너스 x 더하기 삼분의 일. 자, 이항한다고 부등호의 방향 바뀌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요. 자, 우변에 있는 항 모두 좌변으로 이항했으니까 우변은 영 되는 것이고요. 자, 좌변 동류항끼리 계산하게 되면 x 빼기 x는 영이라서 사라지고 삼분의 이 더하기 삼분의 일은 일이 됩니다. 그럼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단데, 자, 이 부등식이 맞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고요. 자, 우변에 영은 있는데 좌변에 x가 없어요. 그러면 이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 아닌 것입니다. 자, 삼 번. 삼 번도 우변에 있는 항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해 줄게요. 그러면 x제곱 빼기 오 빼기 육 엑스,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요. 자, 우변은 영이 되는 것이죠. 자, 이 부등식은 우변에 영만 있습니다. 그리고 좌변에 x가 있긴 한데요. x의 가장 높은 차수가 이 차예요. 그래서 이 식은 일 차가 아니고 이 차가 돼서 이 차 부등식입니다. 그래서 일 차 부등식이 아닙니다. 자, 사 번. 사 번처럼 단항식과 다항식이 곱해졌을 때에는 분배법칙 사용하여 괄호를 먼저 없애주세요. 자, 분배법칙 사용하게 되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우변은 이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자, 우변에 있는 항을 모두 좌변으로 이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자, 이항하면 부호 바뀌죠? 빼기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이항한다고 부등호 방향 안 바뀝니다. 부등호 방향 그대로, 자, 우변은 영 되는 것이고요. 좌변 정리하게 되면 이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제곱은 영이 돼서 사라지고요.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는 오 엑스 되는 것이고요. 그럼 오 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변 영만 남았죠. 좌변 x가 있고 x의 가장 높은 차수가 일이네요. 그럼 이 부등식은 일 차 부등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 번. 자, 오 번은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데요. 자, 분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에 문자가 있다면 이 식은 분수식이라고 해요. 우리가 지금 따지고 있는 일 차식, 이 차식, 삼 차식은 다항식일 때만 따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분수식일 때는 일 차식, 이 차식을 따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부등식은 우리가 이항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일 차 부등식이 아닌 것입니다. 감사합니다.